아아다른 사람이다. 여러분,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. <laughs> 오늘처럼 날씨 좋은 날, 저는 밥통을 거래하러 갑니다. 보이시나요? 그리고, 그리고 거래가 끝나고 일을 라면 먹고 일을 하러 갑니다. 오늘도 마감인데, 어제는 <laughs> 보시다시피 바 마감을 또 해버려가지고 영상을 찍지 않았어요. 오늘은 꼭 키친 마감을 하고 싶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일 시작하기 전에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는데요. 석회수가 싫어가지고 생수를 꼭한병 사서 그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해 먹습니다. 식기 정리는 미들이나 오픈이나 마감이나 계속 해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왜 사람을 저렇게 부르는지. 손님이 없는 한가한 시간에는 그 다음날 아침에 쓸 물건들을 베이스먼트에서 가지고 옵니다. 사실 전날은 제가 시프트 리더였던 날이라서 굳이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도 되는 날이었지만 영상을 찍기 위해서. 제가 쓰레기를 버렸습니다. 다들 좋아하더군요.

유통기한 체크하는 판인데요. 저 판을 보고서 어떤 걸 오늘 버려야 되는지, 언제까지 디스플레이를 할수 있는지 체크를 합니다. 박스 중에서 혹시 유통기한이 끝난 게 있는지 체크를 한번더 하고 있습니다. 마감은 그냥 채우고, 비우고, 채우고, 비우고의 연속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마감을 싫어해요. missing money today. Missing? Yeah missing money. Oh I don't know yet. I hopefully no no missing money. Oh. Wow how, how 12 pounds? How many? <sighs> 12 pounds. <sighs> so annoying oh. Okay, I will check the safe. So 끝나서 신이 났는지 아주 동생들 앞에서 재롱을 부리네요 사실 불도 끄고 알람도 켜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문만 잠그고 갔어요 저는 영상을 편집할 때까지 전혀 눈치를 못 했답니다 미니미라이 <laughs> 밀키트 오늘도 갑자기 끝나요. 안녕!